자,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복된 주일 잘 보내셨죠? 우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인 자 괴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네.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하나님 사랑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인 자 괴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네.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주만 바라보지라.
아멘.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또 우리를 돌보시는 우리의 아버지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이 열려서 주의 비밀한 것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요, 시편 66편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여 와서 잘 들으십시오. 그분이 내게 하신 일을 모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만일 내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었다면 주는 내 소리를 듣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여기 필리핀은 섭씨 30도가 넘는 더위가 1년 내내 이어집니다. 한국에서는 자동차 에어컨을 아마 그 연중에 한 두세 달 정도만 에어컨을 좀 틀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차에 타면 무조건 에어컨을 트는 게 일입니다. 그 1년 365일 자동차 에어컨을 매일 트니까, 많이 사용하니까 이 자동차 에어컨 고장이 종종 있습니다. 자동차 에어컨이 고장이 나면 얼마나 더운지 모릅니다. 아무리 창문을 열어놓고 달려도 아스팔트 지열이 있죠. 그리고 밖에서는 그 더운 공기가 계속 들어오죠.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언젠가 어디 심방을 가려고 운전을 하는데 에어컨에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지 않고 그냥 뜨뜻한 바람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게다가 좀 멀리 다녀오던 길이었는데 정말 그날 얼마나 더웠는지 모릅니다. 제가 기아 자동차를 타고 있는데, 그래서 세부에 있는 이 기아 자동차 서비스에 이제 가서 에어컨 고장이 났다고 하니까 엔지니어가 이리저리 이렇게 좀 한참을 살펴보더니 한 손가락만한 그런 부품을 하나 떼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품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여기는 많이 비싸고 오래 걸리니까 한국에서 이 부품을 사오라는 그런 팁도 전해주더라고요. 그래서 3, 4일 만에 비교적 빠르게 제가 수리했던 그 기억이 좀 납니다.
실력 있는 이 자동차 엔지니어는 어떤 문제 때문에 이 차가 고장이 났는지 금세 진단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과 또 고난이 있을 때에도 그 문제를 해결하고 그 고난을 벗어나는 비결을 누가 좀 가르쳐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시편 66편을 기록한 이 다윗은 인생 속에서 정말 많은 고난을 겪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 어떻게 그 고난을 극복해 나갔는지, 정말 많은 그 고난들을 잘 극복해냈던 그 믿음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힘든 고난들을 어떻게 벗어났는지 그 비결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16절 말씀을 보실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여, 와서 잘 들으십시오. 그분이 내게 하신 일을 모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이 수많은 고난 속에서 어떻게 그 위기들을 벗어날 수 있었는지 자신의 그 경험들을 떠올리면서 지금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 걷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비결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17절 말씀에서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자, 여기서 다윗은 고난을 벗어나는 첫 번째 비결인 간절한 기도를 말해주고 있어요. 이 기도에 대해서 18절과 19절과 또 20절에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셨다라고 반복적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기도는 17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간절한 부르짖음이었어요. NIV 영어 성경에도 보니까 I cry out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입술로 크게 부르짖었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간절하고 절박한 사람은요, 큰 소리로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성격상 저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성격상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나타내거나 이러지 못하거든요. 속으로 기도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간절한 기도는요, 소리를 내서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이 엄마한테 개미만한 목소리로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엄마는 아, 얘가 아직 많이 배고프지는 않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배가 고파서 막 엄마한테 큰 소리로 엄마 나 정말 배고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막 징징대고 막 흐느끼기까지 한다면 여러분, 밥을 안 챙겨줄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 곳곳에는 부르짖는 기도를 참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간절함과 절박함은요, 주님이 아니시면 나는 안 됩니다. 주님이 아니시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바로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만이 내 소망이라는 것을, 그의 믿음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주님을 향한 간절함과 절박함이 없다는 거. 여러분, 우리 안에 간절함과 절박함이 없다는 건요, 하나님 외에 내가 기대하고 의지할 만한 다른 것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간절함과 절박함이 없는 거예요. 다윗이 고난을 벗어나는 첫 번째 비결로 간절하고 절박한 부르짖음의 기도를 말하고 있는 것은 그가 수많은 고난 속에서 그 부르짖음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그 구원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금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경험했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기도의 제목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나에게 이렇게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 문제에 정말 간절한가? 나는 그 문제에 정말 절박한가? 여러분 기억하세요. 고난을 벗어나는 첫 번째 비결은요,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인 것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안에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다윗과 같이 간절하고 절박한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외에 내가 혹시 의지하고 하나님 외에 아직도 기댈 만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간절함이 사라지고 절박한 부르짖음의 기도가 사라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아니시면 안 됩니다. 주님이 아니시면 나를 도와줄 리 없습니다. 주님밖에 내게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절박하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그 위기 속에서 건져주시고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 벗어나는 놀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 우리의 삶의 흔적과 우리의 삶의 걸음과 오늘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짧게라도 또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 우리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셔서 우리를 모든 고난에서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간절함과 절박함은 주님 아니시면 안 됩니다. 주님만이 내 소망입니다. 라는 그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주님을 향한 간절함과 절박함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 내가 기대하고 의지할 만한 다른 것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간절함과 절박함은 내게 찾아온 고난을 벗어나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여러분, 정말 간절하십니까? 그 간절함과 절박함의 무릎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